안녕하세요, 하나이글스입니다. 토너먼트 강화부스터 전투 4일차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방어덱은 지금 8승 8패 해가지고 일단 B등급으로 좀 올라갔습니다. 한 판만 지면 끝났는데 다섯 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판은 녹색 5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될 대로 되라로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씨, 녹색 제대로 나왔습니다. <laughs> 이거 그냥 이겼죠? 비올프 쓰고요. 먹이 쓰고 이거까지 쓰면 브네세우스가 공격력이 지금 100% 올라갔습니다. 요거 한 방에 베르덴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 아, 반피밖에 안 다네. 베인 잡고요. 아, 녹색 그냥 될 대로 되라로 가져왔는데 그냥 이겨버렸습니다. 아, 안 죽네. 끝난 것 같습니다. 아, 첫판 이겼습니다. 아, 두 번째 판은 먹이를 일단 빼고요. 먹이를 빼고 크바시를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녹색 떠라. 아, 두 번은 안 되네요. 일단 3개 없애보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 또 군나르 잡을 수 있죠? 아씨, 저 방어를 켜졌어. 잡았다 그래도. 뽀록 터져가지고 그래도 잡았습니다. 크바시르 꿀벌 공격.
우와, 씨, 뭐 300씩 빠지냐. 이런, 씨. 녹색이 좀 나와서 힐을 해야 되는데 녹색이 안 보이네. 아, 이런, 쉣. 아, 끝났습니다. 4일차 두 번째 판에서 이번 토너먼트는 최상위 25%, 마지막 날까지 가도 한 50% 정도에서 끝날 것 같네요. 아쉽습니다.